안녕하세요. 저는 오랜만에 손톱을 좀 하려고 책상에 앉았습니다. 요새는 하얀색으로 깔끔하게 칠한 손톱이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이번에는 하얀색으로 발라볼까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예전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던 본프리티 젤 네일인데요. 요거 색깔 괜찮더라고요. 색깔명이 비피 백육 번이에요. 이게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 살짝 베이지빛, 아이보리빛이 나는 하얀색이에요. 이제 젤 네일 유지력을 좀 높이기 위해서 이 파일로 손톱에 살짝 상처를 줄 거예요. 제가 요새 넷플릭스에 있는 더글로리 이거에 너무 또 빠져가지고 하, 하루에 여섯 편을 연달아 다 봤어요. 그래서 지금 팔 편 하나 남아있는데 왜 이렇게 재밌어요? 아, 제가 한국에 있었으면은 이런 거 막 친구랑 얘기하고 그럴 텐데 이게 카톡이랑 실제로 얘기하는 거랑 또 차이가 있잖아요. 저희 언니랑은 좀 드라마 취향이 안 맞아가지고 제가 추천하는 건 잘 안 보더라고요. 그리고 큐티클을 좀 정리해줄게요. 그냥 집에서 셀프로 하는 거기 때문에 대충 합니다. 대충. 이렇게 셀프로 큐티클 제거하다가 피 본 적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. 이제 알코올솜으로 손톱을 깨끗이 닦아줄게요. 기름기가 있으면 젤 유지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좀 닦아놔야 돼요. 이제는 킹왕짱 유지력 파셋이라고 있나요? 아, 한국에서 사왔던 아무튼 이걸로 베이스 발라볼게요. 이렇게 top coat까지 바르고 완성했어요. 이게 하얀색이다 보니까 색이 밝아서 붓자국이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반짝이로 가려봤어요. 겨울 느낌 나고 괜찮은데요? 제가 어제는 네일 아트를 했잖아요. 오늘은 셀프로 속눈썹 펌 좀 해보려고요. 이걸 갑자기 제가 왜 하냐면은요, 심심해서요. 심심하니까 자꾸 뭐 먹을 거 찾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좀 손으로 뽀짝뽀짝 할 수 있는 그런 걸 해보려고 갑자기 꺼냈습니다. 우선 이 본드로 로드를 좀 눈꺼풀에 붙여볼게요.
이렇게 붙여봤습니다. <laughs> 이제 여기에 펌 일제를 바르고 듬뿍듬뿍 발라줘야 됩니다. 이렇게 하고 랩으로 좀 씌워 놓을게요. 이렇게 하고 한 십오 분? 십 분 있어야 되거든요. 지금이 이십오 분. 반대쪽도 슬슬 해볼게요. 이제 딱 십오 분이 지나가지고 이쪽 한번 떼볼게요. 아마 약이 좀 잘 들었으면은 눈썹이 좀 낭창낭창 할 거예요. 낭창낭창 하나. 우선 요거로 약 좀 걷어낼게요. 제가 속눈썹은 숱이 없는데 좀 굵은 편이라 본드가 잘 안 먹네요. 자꾸 눈썹이 떨어져요. 눈썹 결 정리를 안 해주고 바로 중화제를 발라버리면 눈썹이 되게 뻗치고 지글지글 안 예쁘게 돼요. 그래서 좀 정리를 해주고 중화제를 바를게요. 아, 귀찮아. 벌써 귀찮아. 그래도 확실히 양쪽 동시에 하니까 시간이 절약이 되네요. 제가 이거 처음 샀을 때는 한쪽 한쪽 하느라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. 이러고 또 한 십오 분 기다려주면 됩니다. 약 십오 분이 지났고요. 이제 한번 다 떼볼게요. 잘 됐을랑가. 우선 물로 한번 씻고 와볼게요. 그 말이죠. 이쪽은 좀 괜찮게 나왔거든요. 근데 이쪽이 왼쪽이 으... 결국 제 실력을 과대평가해가지고 양쪽 다 했더니 이렇게 짝재기가 됐습니다. 이쪽만 좀 다시 하려고요. 그래도 처음에 한 것보다는 컬이 좀 잘 나오긴 했어요. 여전히 요거를 샵에서 내가 돈 주고 했다면 굉장히 기분이 상할 퀄리티이긴 합니다. 괜찮아요. 전 밖에 잘 안 나가니깐요. 시간과 금전적 여유가 있으면 우리 모두 샵에 갑시다. 안녕하세요. 드디어 제 체류증이 도착했습니다. 열어볼게요.
이거는 이제 체류증은 아니고요. récépissé라고 해서 이제 체류증을 만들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니까 요거는 임시 체류증이라고 봐주시면 돼요. 이 임시 체류증은 올해 팔월 육일까지 유효하고요. 그 뜻은 이제 제 진짜 체류증이 어, 팔월까지 또 안 나올 수도 있다는 말이겠죠? 어쨌든 제가 제출한 서류가 다 통과가 됐으니까 요거 나온 거겠죠? 다행입니다. 혹시나 하나라도 거절되면은 또 서류 신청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통과해서 다행이네요.